아니야, 맛있어.
아, 박수 쳐?
응.
알겠어.
사과.
아니야, 하지 마.
해봐. 해봐.
사, 맛있어.
응.
사과 아니야, 사과 아니야, 사과 아니야, 사과 아니야. 알았어.
어이, 어이구, 어이구. 이게 밟았어?
밟았어.
어, 조심해야지.
풀, 야, 빨라도.
밟았구나. 어이구, 아빠가 호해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밟았구나.
이거 밟아.
어, 이거 아프지, 이거 밟으면.
아프지?
음, 조심해야 돼. 밟지 않게.
조심해야 돼.
음,
이거 뭐야?
그거 뭐야? 그거 뭘까? 구, 구름이네?
구.
음,
이거 뭐야?
그거는 산 같은데?
삼,
음, 산.
산,
산.
응,
산,
음,
응.
소마탕.
어, 솜사탕?
이거는 깨끗한 소마탕이야.
음, 깨끗한 솜사탕이야?
응. 이거 뭐야?
그거 솜사탕인가 봐.
이거 뭐야?
걔도 솜사탕인가 봐.
이거 뭐야?
음, 솜사탕이 솜사탕을 들고 있네. 동족 상전에. 음,
들고 있네.
음,
경욱이 솜사탕 안 먹어봤지?
어이, 잘해. 잘하네.
해.
오, 오.
어이구. 오.
사과 아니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몰라, 경욱이 한번 눌러봐봐. 이것저것 눌러봐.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원숭이 엉덩이? 이거?
사과 아니야. 사과 아니야. 사과 아니야. 바나나는 맞아. 바나나는 맞아. 사과는 아니야. 사과는 아니야. 사과는 아니야.
사-
사과는 아니야. 사과는 아니야. 사과는 아니야.
바나나는
귀여. 응.
길어. 기,
높으사 높으나 백두산.
오, 높으면 백두산.
높으나 태극기.
어, 태극기야.
뭐, 뭐, 아, 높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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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으나
백, 백.
백두산
옳지.
높으나 살아있다. 아!
아, 이 젠틀해 아주, 형이. 젠틀, 젠틀맨이야.
그치?
어. 겨, 겨드랑이도 가릴 줄 알고. 젠틀맨이야.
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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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뭐? 갑자기 뭐? 뭘 줘? 뭐? 뭐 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이거? 북채 말하는 거야, 경이?
조조, 부채 조조.
아, 북채.